안녕하십니까. QR나라의 운영자 철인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그 어플은 그 두근두근 우체통이라고 하는 어플입니다. 우체통 하면 이제 옛날에 이제 편지를 쓰게 되면은 그 편지를 이제 우체부 아저씨들이 이제 우체통에다 이제 그 넣어서 이제 누구한테 편지를 받거나 하는 어떤 그런 도구인데요. 그 이메일이 활성화되면서 인터넷이 발달되면서 이메일이 활성화되면서 우체통의 역할은 거의 쓰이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 이렇게 이제 온라인으로서 어플로서 이제 우체통을 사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이 됐는데, 간단하게 여기 그 우체통에 대한 그 역할들을 보면 엽서를 키핑하여 다음 엽서를 볼 수 있고, 뭐 삭제나 이런 부분을 할 수가 있고, 그 내용을 한번 좀 잠깐 간단하게 볼게요. 좀 출시가 어느 정도로 나왔는데, 자, 따뜻한 햇살과 함께 눈을 뜬 당신에게 지난밤 누군가에게서 날라온 한 장의 엽서. 당신이 알 수 있는 건 오직 보낸 사람의 국가와 성별뿐이지만 한 장의 엽서가 오늘 당신의 하루를 기쁘게 열어줍니다. 두근두근 우체통으로 엽서를 보내세요. 당신이 보낸 엽서는 랜덤으로 누군가에게 전달됩니다. 두근두근 우체통은 그 회원 가입이 필요 없고, 당신이 누구인지 당신의 엽서가 누구에게 배달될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알지 못하는 누군가와 엽서를 주고 받아보세요. 당신의 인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내용인데요. 자, 직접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이렇게 생긴 그 두근두근 우체통이라고 하는 모양인데, 우체통 모양으로 이제 클릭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저한테 온 엽서는 없습니다. 이 아래쪽을 보면은 이제 홈으로 해서 그 엽서가 오면, 편지가 오면은 여기에 이제 체크가 몇 개가 왔다라고 나오게 되고요. 자, 읽기를 누르고 온 편지가 있으면 그 여기서 이제 클릭을 해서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저도 엽서를 하나 보내볼게요. 여기 엽서 쓰기를 제가 클릭을 해서 소리가 나면서 이제 누구한테 보낼 건지, 해외로 보낼 건지, 국내로 보낼 건지, 아니면 그 남자로 보낼 건지 클릭을 할 때마다 이제 바뀌게 되죠. 이렇게 해외로 클릭을 하게 되면 외국 사람들이 받겠죠. 국내를 하게 되면 한국 사람이 받겠죠. 자, O를 누르면 남자든 여자든 랜덤으로 받게 되고요. 남자를 누르게 되면 남자가 받게 됩니다. 자, 여자를 누르게 되면 여자가 받게 됩니다. 야, 내용을 적어주세요 부분을 클릭을 해서 제가 한번 테스트 격으로 한번 글을 보내보겠습니다. QR 나라 카페지기입니다. 귀하의 받은 편지는 동영상으로 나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QR나라 카페지기입니다. 귀하의 받은 편지는 동영상으로 나가게 됩니다. 해갖고 제가 편지를 보낼 겁니다. 자, 보내기를 누를게요. 보내기를 누르면, 자, 이 편지는 누군지 모르는 사람에게, 국내 여자분에게, 이 어플을 다운받으신 분에게 가게 됩니다. 물론 이제 답장은 이제 언제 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제 방송 도중에 오면 좋겠는데, 자, 그렇게 하는 기능으로 있고, keeping이라고 하는 부분은 답장이 온 그 부분에서 keeping을 해놓은 클릭, 그 체크를 해놔서 온 편지 중에서, 온 그 엽서 중에서 체크를 해서 보관함 뭐 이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설정을 누르게 되면은, 자, 여기 내용에서 그 카페, 돈 우체통 카페 부분과 앱스토어에 추천하기라 문의할 게 있으면 메일로 문의하고, 누군가에게 편지가 왔을 때, 엽서가 왔을 때, 푸시 기능, 그러니까 띵동 하는 어떤 문자가 왔다는 어떤 그런 표시를 해주느냐 안 해주느냐, 해외 외국 사람에서 외국말로 오는 거에 대해서는 안 받겠다라고 차단하는 부분, 그리고 소리가 나게 하는 부분, 진동이 하는 부분, 그 나의 성별, 저는 이제 남자니까 남자로 했는데 본인이 여자면 여자로 체크해갖고 이렇게 설정을 해서 계속 간단합니다. 계속 이제 홈과 이제 편지를 제가 쓰고 읽고 쓰고 읽고 해서 새로운 누군지 모르는 사람과의 새로운 인연을 여기서 맺어가는 어떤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다운을 받으셔서 누군지 모르지만 나의 인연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외국어를 공부하고 싶거나 외국 사람 친구를 맺고 싶으신 분들은 이걸 통해서 간단하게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재밌는 그 엽서를 서로가 보낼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이 어플을 다운을 받아서 많은 사람들과 함께 누군지 모르는 사람과 내 마음을, 솔직한 내 마음을 같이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우측 상단에 그 QR코드로 인해서 바로 다운받기를 제가 만들어 놓을 거고요.
여러분들이 쓴 편지가 저한테도 올 수가 있으니까 우리 한번 그 재밌는 그런 시간들을 한번 보낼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해요. 자, 지금까지 QR 나라의 운영자 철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